자꾸 딴짓한다니까. 예? 그죠? 내 양이 아닌가? <laughs> 좀 자극 좀 받아요. 맨 일 년 동안 잔소리를 하는데 성경도 좀 천천히 마음을 다 릴렉스 시키고 성경을 읽어야 이제 왜 이렇게 흥분이 돼 있나 몰라. 좀 맞춰서 읽읍시다. 예수님 만나면요, 흥분됐던 마음도 쫙 가라앉아야 돼요. 그래야 안 흔들려요. 자, 오늘 말씀 속에 보면 뭐 자꾸 제가 이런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저는 원래 받은 은사가 영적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아니면 말씀도 못해요. 성경만 들이파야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말씀이 <clears throat> 삼십팔 절이죠. 아, 오늘 성경에서 보면요, 한 가지 특징이 있죠. 이 말씀에 마리아가 복음을 받고 자기 인생을 포기하죠. 여기는 자기 게 없어요. 다 같이 한번 합시다. 복음 앞에 내 인생을 포기하라. 근데 내가 인생 포기하면 포기한 걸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할 이름이 돼버리잖아요. 마리아. 그래서 그가 고백한 것이 뭐예요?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뜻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건 마리아의 특별한 고백이에요. 여러분도 이러한 고백을 하면 원망도 불평도 탓도 이유도 필요가 없죠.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아니 되고 육의 성향이 앞서가니까 문제가 막 생기고 교회도 시끄럽고 많은 문제가 오게 되는 거예요. 요즘에 복음 받은 자들이 복음 받은 안에서 시끄러워요. 말 많고 탈 많고 문제 많고. 근데 오늘 이 말씀 붙잡으면 자기 포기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그래서 서론적으로 보면 여기 뭐가 나왔냐면 어, 다른 말로 하면은 이제 우리가 볼 때 여기서 먼저 왔을 때 우리에게 주, 주어졌을 때 여러분 뭘 받았냐면 어, 이 성령의 임재인데, 성령의 임재가 될 때 먼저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찾아온 가브리엘 천사예요. 찾아온 천사. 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역사는 찾아왔죠. 분명히 기회는 부여됐죠. 지금 그래서 골든타임이죠. 물어보면 자꾸 죽어. 그냥. 네? 골든타임 확실해요. 왜? 내가 바꿔지는 시간표예요. 말씀에 의하여 내가 변화되는 시간표예요. 내가 복음 때문에 내 인생 전체가 운명이 싹 바뀌는 시간이라니까요. 네. 그래서 성경도 보면 알지만 마리아가 요셉하고 정혼을 했지만 요셉 뺏어버렸어요. 요셉하고 끝까지 같이 하죠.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일은 바르게 이루어지죠. 자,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이 찾아오셔서 성령의 내 안에 내주가 되잖아요. 내주, 인도, 역사. 이 속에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들었죠? 이게 되어질 일까지 다 나왔죠? 여러분은 언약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 따라가면 돼요. 하나님의 역사가. 그래서 여기에서 줘야 되는 게 뭐냐면 말씀해 보니까 쭉 보니까 뭐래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삼십이 절에 말하죠. 뭐랬어요? 되어질 미래, 그죠? 성취될 언약이에요.
여러분은 뭘 붙잡아야 되냐면 성취될 언약만 붙잡으면 된다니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꿈을 꾸세요. 요셉처럼 비전을 가져요. 또 현실의 고난과 모든 문제 도전해야 돼요. 모든 일, 사건, 사람 도전해야 돼요. 왜 그런 일이 있을까? 나를 만드시는 거예요. 나를 넓히시는 거예요. 내게 복음으로 옷 입히시는 시간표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 받은 마리아를 보면 뭐가 보이냐면 그 첫째가 보면 은혜 받은 자요 평안할지어다. 은혜, 평안. 이게 뭐예요? 명령으로 떨어졌죠? 여러분 어떠한 순간에도 평안할 수 있게 바랍니다. 은혜 받았어요. 은혜. 음. 은혜는 뭐예요? 그 은혜로 우리를 덮었어요. 나는 죽고 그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나면 돼요. 그래서 은혜는 여러분이 뭐냐면 나는 은혜 받은 사람이다. 나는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그래서 항상 무슨 일에도 은혜 받은 사람이 그러면 돼. 너 평안하라고 했어. 자꾸 명령해요, 자기한테. 그러면 일어나던 풍랑도 금방 가라앉아. 일어났던 감정도 금방 추스러져. 문제 있던 모든 것도 문제같이 안 보여. 그래서 우리가 말로만 어? 문제는 뭐 축복의 기회다. 말로만 축복의 기회지 문제가 일어나면 활딱 뒤집어서 거기서 같이 놀아. 그죠? 없어 하나님. 은혜? 어디다 어디다 팽개쳤나 몰라. 평안? 어제 이불장에 갖다 감췄어. 그래서 주일날은요, 여러분 마음껏 행복하고 즐거워해야 돼. 네. 토요일까지는 끝내야 돼. 세상 일. 있던 사건 모든 얽힌 거 다 끊고 끝내고, 예, 주일날은 씩씩하게 올라와야 돼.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의 응답 보따리 갖고 올라와야지. 그냥 응답 보따리 못 갖고 올라오니까 맨날 시골 그냥 시무룩하고 피곤해 지치고 힘겹고 짓눌리고 시달리고 고통스럽고, 예? 화가 안 풀리니까 그냥 교회 와서도 그냥, 예? 누굴 잡아먹을까 그리고 우리 교회 말고요, 딴 교회만.
예? 누구 잡아먹을까 그러고 있고. 이게 교회에 잘못 흘러온 물이란 말이에요. 잘못, 잘못 이게 몸에 배어진 문제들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성전인데, 그죠? 우리가 성산에 올라왔는데. 그래서 어, 이 말씀을 듣고 내가 평안하, 평안하세요. 어쨌든. 평안이 안 오면 죽을 때까지 찬송해. 그거 다 없을 때까지 그냥. 예. 안 되면 여기에 모인이라도 좀 해봐. 그러면 여러분 그 미움이 다 나갈 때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고백을 하죠. 은혜 받은 사람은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대로. 이게 뭐면 내게, 딴 사람 아니에요. 내게. 이 잔을 나에게 돌리소서 하는 게 아니야. 하는 게 아니라 내게 이루어 주소서. 이루어지이다. 그리고 뭘 알아요, 여기, 이게. 은혜 받은 자가 여기서 아는 거는. 자기의 정체성을 알잖아요. 아주 그 유명한 말이 뭐냐면, 저는 이 성경을 읽다가 이, 이게 눈에 탁 들어왔어요. 주의 계집종이오니. 나는 주의 것이다. 나는 주의 계집종이다. 나는 주님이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자다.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어디에 눌리냐? 현실에 눌려. 현실에 지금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없어. 예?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없어. 왜 머니가 없을까? 머니만 따라다니니까 머니는 죽어라고 도망다녀. 예? 너 아직 그릇 안 됐어. 너 주면 큰일 나. 예? 근데 머니를 집어쳐버려. 너 없어도 난 잘할 수 있어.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래서 이제 돈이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알고, 돈도 관리할 줄 알아야 되고, 기분 내키로 쓰, 내키는 대로 쓰는 게 아니고, 규모 있게 돈도 쓸 줄 알고, 규모 있게 운용도 할 줄 알아야지. 예? 열 살짜리에 백만 원짜리 수표 줘요? 안 주죠. 쓸 줄 아는 사람에게 돈이 오는 거야. 돈도 굴릴 줄 아는 사람에게 눈덩이 붙듯 돈이 굴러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에 우리는 지혜롭고 그걸 가지고 깊이 기도해야 돼요. 기도는 왜 하느냐? 깊어져서 깊이. 깊이 생각하고 깊이 볼 수 있고 깊이, 깊이 치료할 수 있고 그 깊이 속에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총명, 하나님의 명철함, 이게, 이게, 이게 발견되는 게 기도지. 그냥 떠들어지고, 헐라, 마, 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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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그러다가 미쳐갖고 무당, 무당되고 말이야. 예? 이게 신비주의의 아주 폐륜작이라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서 되니까 마리아가 찬양하죠. 이 뒤에 보면 어, 사십칠 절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라. 마리아 뭐가 나왔어요? 마리아의 찬양이 나오죠. 뭘, 뭘 받은 찬양이에요? 언약 가진 찬양이에요. 그죠? 언약 가진 찬양. 그러니까 그가 고백하는 속에서도 말씀을 인용해서 그가 고백하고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어, 말씀 속에서 이게 되어지니까 뭐가 되냐면 현실을 뛰어넘는 축복을 받죠. 그래서 현실의 문제가 안 돼요. 현실을 뛰어넘는 축복이에요. 여러분 언제든지 유월절 되세요. 언제든지 유월절 딜이 돼요. 그냥 문제 있는 데다 유월절 딜이 되는 거야. 야, 너 피 발랐어. 저 오늘 저 무당 무당 요새 어저께 또 기 다 너 오늘 내가 피 발라본다. 그, 그거다 피 발라버린다 문에다. 지금 난 이 시간 너한테 피, 피 발랐다 무당집에. 네. 그래서 팔월 달에는 우리가 선택적 집중, 제한적 집중, 원네스 집중으로 기도 제목이 나갈 거예요. 다 같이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 이 지역에 저 안에도 개발돼서 다 나오니까 무당들이 다 요 동네로 와. 요 동네하고 저쪽 길 건너. 자꾸 많아져요. 뭐 극치를 올려가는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뭐가 왔어요? 복음 앞에. 여러분, 복음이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시험이 오죠. 예수님이 시험 받죠? 자, 그게 뭐냐? 어, 마태복음 사 장에서부터 쭉 나오는데, 어, 어떤 시험이 왔어요? 제일 처음에 뭐예요? 떡이잖아요. 떡. 이 떡은 뭐래요? 의식주로 말하죠.
의식주를 말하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은 의식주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아침 밤 네 시, 세 시 반에 이제까지 기도하다가 네 시에 집에 들어가요. 그리고 어, 일곱 시 반까지 잠자고 아침 먹고 또 회사에 나가요. 예. 그래서 나가가지고 저녁 오후 네 시까지 시내를 제가 배회하고 하다가 학교로 가요. 야간 학교로. 그래갖고 이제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신학 공부를 하다가 또 교회를 들어가면 열한 시예요. 그러면 그때는 통행금지가 있어갖고 샌드위치 하나, 계란 하나가 저녁이에요. 그거 먹고 또 밤새 또 기도해. 그게 쳇바퀴 도는 세월이 이, 이 년 가까이를 했어요. 네. 자, 도대체 먹고 살 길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제 주머니에 돈 안 떨구시더라고. 네. 그래서 신학생들 그때는 토큰이 없어갖고 학교를 못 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찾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신학에서 그 사상 갖고 살다 보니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게 아 신약에는 우리가 여기에 찾으라, 구하라, 두드리라 이게 뭐 하나같이 도전성이거든요. 도전해야 뭔가 찾아요. 뭔가 찾아야 찾아지는 거예요. 찾으라 그래야면 네가 얻을 것이다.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구하라 그러면 네가 받을 것이다 그랬잖아요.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좀 성실하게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우리는 어디에 자꾸 뺏겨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세상 거 붙잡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좀 빨리 가려고 그러는데 저도 설교를 지금 이게 몇, 몇 번 나왔냐면 어저께 그저께 설교 다 해서 어 이제 이번 주 좀 편하겠다 그러고 해놨는데 어저께 와서 보니까 또 싹 다 날라갔어. <laughs> 다 나가. 어제 부랴부랴 또 하나 준비했어. 네. 그리고 요거는 예배하는데 아 이게 안 되겠다. 오늘 말씀이 이 말씀이 잡히는 거예요. 다시 말씀 잡아서 좀 빨리 하고 간다고 그랬는데 안 되네. 그러나 마리아를 보면서 그릇 만드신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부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안에서 이제 세상 것 하지 말고 지금도 성전 꼭대기 성전 꼭대기에 왜 세웠을까요? 자, 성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죠. 여기 세운다는 게 뭐예요? 교만이에요, 교만. 네, 교만은 없어야 돼, 교만. 근데 이게, 이게 넘어가면 안 되죠. 안 넘어가죠? 어. 그리고 요것들이 뭐 하냐면, 여기, 요거에 넘어간 사람들이 뭐가 나오냐면 신비주의, 은사주의. 근데 제가 오늘날까지 은사 쓰는 사람들 보니까 교회 세운 사람 하나도 없어. 은사 쓰는 사람들이 교회에 협력하는 게 하나도 없어. 그 사람들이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컬어. 자기가 하나님같이 명령해. 꼭 무당들 하는 거하고 똑같아. 아니에요. 말씀이 끝났는데, 말씀을 다 줘줬는데 무슨 지금 시대에 방언도 하고 막 난리를 떨어. 아무 소용없어요. 쌀라쌀라 해도. 칠십 년대나 날라날라 하지 지금 날라날라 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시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전 안에서는 모두가 하나예요. 모두가 원네스예요. 모두가 화합돼야 돼요. 그래서 요것도 안 되니까 높은 산이죠. 꼭대기에 경배죠, 경배. 이거는 뭐예요? 완전히 예배를 무너뜨리는 사탄의 전략이잖아요. 이게 뭐예요? 성공이잖아, 성공. 창세기 십일 장. 이 성공을 갖고 유혹한단 말이죠. 깨트려버려야 돼요. 헛된 성공, 명예. 사탄의 유혹을 물리쳐죠. 근데 예수, 예수님은 뭐예요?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사탄이 떠나갔죠? 사탄이 떠나 비로소 복음을 전파하시니라. 그럼 여기서 이거 다 물리치고요. 왜 비로소가 들어갔나? 비로소가. 네? 비로소 이제 시간표가 됐다는 거예요. 비로소는. 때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이제 복음 받은 자의 영성은 복음을 전하는 이 문제를 갖고 이제 하나님 앞에서 뭘 해야 되는 거냐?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가야 된다. 예수님이 제자들 불러서 뭘 했어요? 가르치셨죠? 여러분, 맨날 배우는 이것들이 내 것이 안 되면 자꾸 딴소리 한다니까요. 예. 내가 영적으로 내면에 이러한 하나님이 내게 오셔서 역사하신 일들을 알고 내가 이 마리아 같이 이러한 것들을 초월할 수 있는 영적인 내면 그릇이 되어져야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복음 가르치기 전에 제자들을 가르치시죠. 그리고 성경에도 어? 모든 민족으로 제자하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주고 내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면 아는 게 있어야 가르칠 거 아니에요. 알아야지. 우리는 자꾸 기복으로 치우치고 은혜로 치우치고 축복으로 치우치고 하니까 이게 신학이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는 게 무너져 있는 거예요. 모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나는 무너지고, 그러다 보니까 언제나 허하고, 허하니까 어떻게 돼요? 구멍 나버려서 사탄이 침입하고. 그래서 가르쳤을 때에 뭘 여기서 봐야 되냐면 현장을 보는 눈을 봐야 돼. 현장 보는 눈. 자, 우리 요즘에 현장을 어떻게 보라 그랬어요? 현장을 어떻게 보라 그랬어요? 가르치신 말씀. 이때까지 배웠는데, 예? 뭘로 봐야 돼요? 맨날 해도 그래. 열두 가지잖아요. 그냥 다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어, 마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이게 되어지니까 현장을 보는 눈이 되니까 귀신을 내어 쫓잖아요. 음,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사실적 문제. 이걸 어떻게 해요? 치유되는 거예요. 우리는 어느 곳에 있든지 문제 해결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해야 되냐, 결론. 여기서 어떤 결론이 나왔어요? 우리는 이 마리아라는 여인을 보고 이제 완전히 답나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의 인도를 받으라 그랬는데 그 성령의 인도 받는 법 중에 최고의 법이 무슨 법이냐? 최선을 따르라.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최선의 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기도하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이 뭘까 찾고 하나님만 최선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선이에요. 선한. 그래서 최선이에요, 최선. 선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사탄의 것이 아니에요. 사탄은 근접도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선한 것을 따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선자가 어떻게 되죠? 양무리 변자에 들어가죠. 말하는 것도 내 생각하는 것도. 예. 그래서 하나님의 최선, 성령의 인도는 말씀 따라가는 건 맞아요. 그 말씀 따라가는 것이 최선이에요. 예. 말씀 안에서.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여기서 교훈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면 이제는 마리아처럼 자신을 포기하고 이제는 말씀 따라가죠. 그래서 이제는 뭐냐면 버리라 해요. 버리라. 버리는 거 너무 중요하죠. 예? 여러분 한 열흘 동안 변 안 보면 어떻게 될까요? 예. 뭐 변만 못 봐도 죽어나죠. 사람 힘들어서 못 살아. 그래서 버리, 우리 건강의 삼 대 법칙이 뭐예요? 먹고, 자고, 싸고. 세 가지만 잘하면 건강해. 우리 신앙생활도 잘 먹어야 돼요, 말씀. 깊게 먹어야 돼요. 그리고 잘 자야 돼요. 언제나 평안해야 돼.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네. 그리고 잘 버려야 돼. 아예 안 버리면 무거워서 못 살아요. 제가 어저께도 이제 식사를 하고 요새 섭생이 잘 안 돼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는데 저녁에는 이제 물을 뭐 한, 어, 건 뭐 칠팔백은 먹나 봐. 저녁에 뭐 먹는 물이 배가 이렇게 나니까 나, 내가 봐도 한심스럽더라고, 배가. 근데 이제 나와서 돌, 돌고 한 시간 이렇게 돌고 운동하고 땀 흘리고 또 쭉 내려가요. 자기 관리를 자기가 해야 되죠. 그리고 저, 저, 자기가 철칙을 세워야 돼요. 먹는 것도. 그래서 뭘 해야 되냐? 여기서는 버리라. 규모. 자기 정하세요. 자기의 삶을. 그리고 이제 우리는 꼭 해야 될 것이 이제 오늘날에 해야 될 게 일삼팔이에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오직 그리스도로 모든 일에, 옛날에 이런 구호가 돌아다녔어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하고 그렇게 기도하자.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는 뭐예요? 말씀에 갖다 있는 거예요. 그럼 오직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나를 다스리는 거예요. 그럼 오직 성령 충만은 뭐예요? 그 힘을 내가 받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그래서 승리합시다.
아멘.
주의 이름으로 행복한 한 주간 되시고 또 더블유알씨를 통해서 은혜 더 받으시고 이번 이제 팔월 달에는 전도의 문이 열리는 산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올해하고 내년에는 어떻게든지 교회가 새신자가 세워지고 교회가 이제 모습을 갖고 참으로 모델적인 교회가 되어야 우리가 주어진 사명 다 감당할 수 있다. 그래서 어느 교회가 딱 세워지면 모든 것이 다 따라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주역으로 섰으니까 나는 생명 살리는 전도자고 교회 살리는 사역자고 현장 살리는 사명자다. 이 중심 가지고 모두 함께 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